음. 음. 어, 그러니까 주아님이 어, 내가 쏠려고 했는데 주아님이 멀리서 여기까지 왔다고 미안하다고 어, 오늘은 지가 쏜대.
맞아.
음. 그래서 다음에 어, 이게 뭐냐, 다른 구독자하고 다 같이 모일 때는 내가 맛있는 거 사준다고 했어. 다음에 보라트 네가 와야 돼.
네.
보라트하고 미숙이하고 저 탈모 노총하고 다 같이 와야 돼.
꼭 오세요.
그때 다음에는 다 같이 다 같이 만나자고. 다 같이 만나면 내가 쏜다.
아싸. <laughs>
어, 그러니까 탈모 네가 좋아하는 딱 스타일이야. 당면에 요거 양배추 있고. 아니 곱창에 당면을 넣으니까 맛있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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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라트 어, 지금 다이어트 중이래. 어, 오 킬로그램 빼고 온대. 오 킬로그램 빼고. 오 킬로그램 빼기 전에는 절대도 못 온대. 음. 내가 아무래도 평생 평생 보라트는 못 만날 것 같아. 언제 살을 오 킬로그램나 빼겠어? 언제 빼겠어, 오 킬로그램? 아, 오 킬로그램 빼기 얼마나 어려운데. 힘들어. 요, 여기 구독자분들 전부 다 내가 데리고, 어, 다 같이 해외여행을 가겠습니다.
뭐 해줄래요, 저한테? 이거 가지고 안 되겠네.
어? 일 등 됐을 때, 일 등 됐을 때. 아니면 제주도, 제주도, 제주도. 음, 어, 제주도 데리고 갈게요.
나 무슨 샵 하나 차려주세요. <laughs>
음, 아? 샵? 어, 알겠어. 어, 내가 생각해볼게. 음. 음. 하여튼 로또 일 등 당첨되면 뭐 뭘 못 해주겠어.
맞아. 일 등 당첨되면
음, 내가 살게.
뭔들 못해주겠어?
그럼.
너무 많이 따랐어, 맥주.
아니, 이불로 많이 따랐어. 음, 천천히 마시라고. 그렇지. 여자들이 돈이 많으면 대시할 생각은 없어. 강민경하고 김민경을 대시하세요. 김민경은 내 스타일이 아니고 탈모 노총각 스타일이야. 내 스타일이 아니야. 탈모 노총각이 김민경 같은 스타일 좋아해.
그럼 내가 뭐가 돼? <laughs>
음, 아니, 탈모 노총각이 통통한 뜨거운 사람 좋아해.
그래, 맞아.
음, 나는 기- 강민경 좋아하고 김민경 안 좋아해. 그리고 난 김씨라서 같은 김씨하고 결혼 못해. 어.
오, 나는 훨씬.
아, 자, 인생이 괴롭다. 저 소주 한잔 주세요.
네?
음.
보라트 제주도 세 번 갔다 옴? 어, 그러면 우리 저 뭐냐, 어, 딴 데 가자.
오, 진짜요? 우와.
제주도 말고 저, 저 울, 울릉도나 독도 가자.
난 제주도 한 번도 못 갔는데.
울릉도나 독도. 하여튼 내가 구독자 만 명 되면 내가 가게 하나 빌려가지고 정모할 테니까 다 같이 한번 보자고.
어. 마시면 배부르고, 소주만 마시면 못 마시겠고, 독해서.
어, 그래서 무조건 소주하고 섞어서 먹어서. 어, 어, 무조건 소맥이야.
그래서 소맥.
어, 소맥을 많이 먹어서 그런지 이제는 적응이 됐나 봐. 어, 나는 소맥 한 세네 잔 먹으면 취하던데. 와, 대단하다.
지금 딱 좋아.
아, 자, 빨리 먹어. 이거 아깝다.
네.
그거 먹어. 음식 남기면 안 돼.
네.
어, 보라트 네가 잘 봤어. 응, 아니, 정은님이 약간 여자 여자 해. 여자 여자 하고 좀, 어, 가냘프고 여자 여자하고 요리도 잘하고, 어, 조금 좀 가녀린 스타일이긴 한데, 음, 전에, 전에 남자, 어, 음, 보라트, 나까지. 당연하지. 보라트는 언제나 일 순위지. 어, 후원 회장님인데 일 순위지. 주아님 지루하고 재미없고 집에 가고 싶으면 눈 세 번 깜빡거리세요. 이산다.
세상에, 아니요.
아니래요. 품바님 아니래요. 어, 어, 지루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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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아니요, 전혀. 네버.
우리 주아님은 술 마시는 걸 좋아해서 안 그렇대.
응.
음. 로, 보라트 로또 일 등 되면 마음 변할 것 같은데. 이야, 보라트 저 배신자 봐라, 배신자 저.
아니야, 오천만 원, 오천만 원 콜!
야, 마음 변화도 되니까 어, 오천만 원은 카드 값은 갚아주고 가라. 어. 그러면 내가 안 잡는다. 어. 아, 어, 구독한 지 좀 됐는데 아직 얼굴 몰라. 오늘 최고 많이 드셨다. 최고 많이 먹은 거 아닌데? 좀 야채 곱창, 야채 곱창 이 인분, 이 인분이랑 그 밥 볶은 거밖에 없는데?
적당히, 적당히.
그리고 나 이제 살찌기 위해서 많이 먹을 거야.
응.
응.
오빠 더 먹을래요, 뭐?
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한꺼번에 너무 많이 먹으면 배 아파.
주아님, 방장님 잘생겼나요? 물어본다. 어, 어땠습니까? 실물 보니까 어때요? 누구 닮았나요?
누구 닮은 것보다는 자기만의 개성이 있고 잘생겼습니다.
어, 어, 음, 잘생겼어요?
네.
어, 얼굴이 작나요?
네, 얼굴 작고요.
피부 깨끗하나요?
피부 깨끗합니다.
키 크나요?
키 큽니다.
조금 말랐나요?
<laughs> 말랐습니다.
어, 성격 좋나요?
성격 좋습니다.
어, 보라트 잘 들었지? 어.
<laughs>
아니, 나의 실물 본 사람은 저 정은이하고 저 향이도 나 실물 봤잖아. 음. 정은이하고 향이도 나의 실물에 대해서 이야기해줘. 음. 품바니 아직 좀 남았어. 어. 어차피 근데 시월 달에도 할 거야. 내가 저 구월 달부터 어, 매주 매주 일주일에 한 번씩 어, 저 라이브로 동네 노래자랑 할 거거든. 음. 그때 뭐 주말에 할 거니까 놀러 오면 돼. 자, 한잔 합시다. 어.
아까운 원이야, 아니면 돈이야, 뭐야? 그걸 얘기를 해봐. 돈 그거 뭐. 아니, 하나만 선택을 해봐. 당연히 돈이지. 그럼 내가 도와줄게. 아니, 내가 도와줄게, 돈.
지금 열 시 십팔 분입니다. 네, 이제 서서히, 네, 지금 벌써 방송한 지 지금, 와, 시간이 한 시간 반이 흘렀네. 음. 이제 시간, 이제 오늘은 이 가게가 열 시 반까지 영업을 하기 때문에, 네, 앞으로 이제 조금 있다가 방송을 종료해야 될 것 같아요. 음. 아, 해절련이 올해는 시간이 안 돼요? 어, 슬프네. 그럼 시간이 안 돼도 어쩔 수 없어요. 내년에라도 꼭 오세요. 음, 어차피 어, 다음 달부터 내가 이제 행사를 계속 할 거니까 오시면 됩니다. 음. 보라트? 아니, 다 온다니까. 내 방송에 출연했더는 다 와. 상민, 헨토리, 주하, 정은, 향이, 영숙, 마동석, 뭐 다 온다. 아니, 일단은 내 행사 때 다 오지. 음, 그 오면 돼. 해절린이 부산에 산다는 것 같은데? 부산 사진 않아요? 버들이 품바. 주아님, 버들이 품바. 검색해서 보세요. 똑 닮았어요. 아니, 버들이 품바는 영숙님하고 닮았지. 영숙님이 버들이 품바야, 별명이. 음. 아, 보라트님 경기도, 아, 해절러님 경기도 살아요? 아, 나는 부산 사는 줄 알았어, 이때까지. 해절러님 경기도 분이시구나. 아, 내가 착각을 했다. 다른 분이랑 착각을 했네. 어, 해절러님 경기도고, 부산에 사는 분 그때 누구 있었는데, 구독자분. 그분 구독 신청했다고 앞으로 자주 온다고 그러던데, 그 뒤로 안 오네.
나한테 안 와도 돼. 저기 좀 걔는 나 현석이랑 나도 한동안 왜 그, 왜 그렇게
음. 버들이 품바 닮았어? 누가? 예, 주아님이? 어, 그래?
그냥 받는 그냥 해, 포기요.
어, 해절령도 그래요? 어.
왜 돈으로
상민이 목소리 짱. 야, 나도 목소리 굵어. 제가 지금 이불로 가늘게 컨셉 잡아서 그렇지. 보라트, 나 목소리 굵단다.
아니 안 하는데 좋은 건 시설이
보라트야, 난 널 위해 준비했어. 보라트.
사실 사계절
어. 야, 보라트 배신 때리네. 와, 섭섭하다, 야. <laughs> 자, 한잔 합시다.
형, 형 아니 안 맞다. 근데 첫째는 형이 보면 형이 돈이야. 세 명이 영향이 아니야.
아, 이제는, 이제는 우리가 헤어져야 할 시간. 다음에 또 만나요.